그쵸. 1급 김대한님.
상대는 1급 김대한님.
승률이 나쁘지 않아요.
승률 쏘쏘.
예, 동등으로 둘게요. 왜 이렇게 늦게 두시지? 이러고 여기 두면 살짝 의심해봐야 되거든요. <laughs>
아니면 제 닉네임을 보고 쫄지 않았나.
쫄았을 수도 있겠다. 오케이.
아니면은
9월 줄게요. 9월. 무난하게.
그쵸.
어우, 살짝 머리가 조금 아픕니다.
왜요?
그러게요. 왜 아플까?
설마
네?
요즘 막 이상한 전염병 많이
아니, <laughs> 무슨 소리세요?
아니죠?
아니, 그거 두통이 증상이에요?
그건 모릅니다.
<laughs> 그럼 왜 말하신 거예요?
<laughs> 그냥 한번 말해봤습니다. <laughs> 갑자기 아프다고 해가지고.
무난하게 열로 가겠습니다.
그쵸.
이분도 지금 빡게 마시려고 이렇게 다 생각하고 두시는 것 같아요. 여기가 정수고요.
그 무슨 코로나 바이러스인가요?
네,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죠.
어,
요새 사망자도 막 중국에 몇십 명 있다고 하던데.
그게 치사율이 1%가 넘는데요.
그러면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굉장히 높은 거죠.
그쵸. 100명 중에 1명 넘게 죽는 거면은, 거길 두네요.
그쵸.
이러면은 제가 이 모양에 드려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 모양을 제가 김한별 초단이랑 이번 명인전 5라운드에서 더 썼던 적이 있습니다.
예.
네.
이건 좀 근데 흑이 편하죠.
네. 제가 흑 잡고 이겼어요.
음.
<laughs> 너무 극단적이신데?
<laughs>
네. 그때 거의 똑같은 수순이네요. 그때 김한별 초단이 이쪽으로 갔거든요. 근데 이거는 조금 안 좋은 수고,
예. 음.
그때 5라운드 때는 정말 약간 진짜 엄청나게 집중을 하기도 했고, 애초에 원래 흑이 엄청 좋은 괜찮은 모양이었어가지고 거의 완승을 했었어요.
예. 음.
그때 아마 이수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았나 싶은데 아마 딴 데 가실 거예요. 아마 여기 안 두실 것 같은데? 여기 두시나?
아래로 3을 칠 것 같은데요.
그쵸.
저도.
보통 아래로 삼치는 게 일반적인데, 그쪽으로 두시네요.
음.
이러면은 여기 안 쳐주면 섭섭하죠.
그쵸. 나 호구 치는 모양이 좋고.
아니면 여길 갈까요? 근데 이거는 자칫하면은 위태로워질 수 있어서 안정감 있게 가는 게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 안정적으로 갈게요.
예.
이쪽으로는 안 막을 것 같거든요. 이쪽으로 막을 텐데 그때 이쪽으로 한 번 더 씌우겠습니다.
음.
이렇게 좀 노릴게요. 이쪽으로 씌우면은 밑쪽이 좀 무서워서 밑쪽을 막을 때 위쪽으로 이렇게 넓게 가는 이런 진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시 수를 늘리는.
아니면 이쪽으로 막으면 이쪽으로 넓게 가겠습니다.
그럼 보통 이 정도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사실 김한별 초단이랑 두 모양은 거의 똑같거든요.
음.
이게 이쪽으로 가면은 김한별 초단이랑 딱 이 모양으로 뒀어요.
음. 아, 아.
네. 그때 김한별 초단이 이쪽으로 갔고 제가 이쪽으로 갔고 그때 이쪽으로 맞고 이쪽 가서 이쪽 두고 이제 이후 VCT로 승리하는데, 네, 근데 여기선 여기밖에 막을 데가 없긴 해요.
VCT가 굉장히 길었죠.
네, 그쵸. 이쪽으로 막고 이제 여기서도 이런 데 못 막습니다. 이쪽 띈삼 치면은 VCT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무조건 이쪽을 막아야 됩니다. 아니면 이쪽이나. 근데 이쪽으로 막으면 위쪽 치는 것도 위쪽으로 가는 것도 은근 무섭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쪽으로 갔지 않았나 싶어요. 그때 5라운드 때.
음.
근데 아마 이쪽을 두실 것 같아요. 카옴이면은 일반적으로 거길 두시네요. 거의 수준이 똑같은데요? 여기 이거 빼면은?
오.
잠깐, 근데 이거 막히는데? 이 돌 차이가 큽니다. 이거 2, 3을 못 쳐요.
그쵸.
잠깐만, 설마 막히나? 아예 안 막히겠죠?
엔간하면은 그래도 흑 세력이 좋기 때문에.
그쵸, 엔간하면 수가 납니다. 근데 너무 좋기 때문에 거의 비슷하게 가네요. 신기하네. 김한별 초단 부계인가요 이거?
<laughs> 어, 같은 김씨인데요?
그러게요.
어? 사촌 동생인가요?
끝났죠?
이겼네요.
3 치고 여기 치면 끝납니다.
와우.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아, 졌습니다. 한번 해드려야 되는데. 아, 그 요청이 있었는데 그거 진짜 해드려야 되거든요.
아, 제가 내일 하겠습니다.
아, 네. 내일 저 없이 혼자 방송하실 텐데.
제가 또, 그쵸.
본계요?
제가 또 질 때는 오질나게 잘 지거든요.
부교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본계를. 아, 졌습니다.
아, 내일, 내일.
아, 졌습니다.
예, 내일.
내일 가도록 할게요.
아, 저 본캐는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일이랑 모레랑 아주 그냥 하루 종일 무자비하게 방송할 것 같아요.
일단 부계는 1단까지 올려놓겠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아, 오케이. 잠시만요.
아, 왜?
핸드폰 이거 충전 좀.
아, 네네.
저 이불 좀 깔아놓겠습니다.
아, 네네. 끝났습니다. 내일, 네, 저는 없고 임진욱 기사님 혼자서 방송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내일 아침 일찍 나가봐야 되는데 아마 아침에 방송을 키시지 않을까 싶네요. 상대는 1급 펄님. 와, 뭐야. 전적이 무슨 엄청나신데요? 이번엔 포월 동등 둬보겠습니다. 뭐야. 거기 둔다고? 이러면 아까처럼 이쯤 둘게요. 그러니까요. 엄청 고이셨는데요? 거의 무슨 4,000판?
진짜 이런 분들이 진짜 각 잡고 두면은 2판 하실 정도면은 9단 찍으셨거든요. 오, 되게 느낌 있는 수네요. 되게 느낌 있는데요. 하지만 어? 괜찮은데? 뭐지? 왜 괜찮지? 아, 여기 두면 되죠? 네. 아유, 깜짝 놀랐네. 뒤요? 왜요? 뒤 뭐요? 뭐 임진욱 기사님 욕하셨어요? 일단 여기 두면은 거의 흑승 같거든요, 지금 세력이. 지금 아예 임진욱 기사님 자리 깔고 누우셨거든요. 저 혼자 방송시키고. 아, 너무하시네. 아, 강력합니다, 이수. 오, 꽉 막으시네요. 왜요? 이거 흑승이에요? 이거 흑승이에요? 어딜 둬야 되려나? 이쯤 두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두고 이제 이쪽이랑 연결각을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 4 때문에 이건 안 되거든요. 이건 안 되니까 반대로 쳐볼게요. 반대로 치고 이제 여기를 막을 경우 이제 이쪽으로 수를 한번 늘리고 이쪽은 못 막거든요. 잠시만. 수가 진짜 없나? 아니면 띈 칠까요? 이쪽을 둘 때 여기를 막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아, 여기 치는 게 일감인데. 안 돼. 그냥 가겠습니다. 노빠꾸. 이쪽 막을 거거든요, 무조건. 여기 막을 때 이쪽으로 VCF 이걸 노리는, 4를 치네요? 4를 치고 간다는 건가요? 이러면 thank you인데? 이러면 사실 백 공격이 없어요. 이러면 여기 막으면 이쪽으로 편하게 포석 갈 수 있죠. 아, 이거 안 쳐도 똑같구나. 그럼 이쪽으로 그냥 편하게 포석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뭐 거의 흑승이지 않나 싶은데? 인정?
그냥 이쯤 두면 날 것 같네요. 스무스합니다. 스무스. 아, 근데 이거 생각보다 오래 걸리겠다. 와, 한 판 두는데 이 정도 걸리는데 10판을 더 이겨야 되네? 3시 방종 못할 수 있겠는데? 시청자분들도 다 피곤하실 텐데 <laughs> 3시까지 다 보실 자신 있으신가요? 그냥 지금 방종할까요? 어디 두지? 그냥 아무렇게나 둬도 흑색나게 생겼는데? 근데 아직도 22분이나 보시네요. 2시간 넘었는 시간인데? 임진욱 기사님이 방금, 아, 짭진욱이요? 근데 만날 수도 있겠다. 짭진욱 1단 아니었나? 지금 임진욱 기사님이 죽을 것 같다고 하시는데. 지금 누워서 폰하고 계시거든요. 방송은 저한테 떠맡기고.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laughs> 왜 자는 척해요? <laughs> 하... 아우. 아, 이건 끝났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면 끝나네. 무난하게 슈슈슈슉 하고 나버렸죠? 여기 두면 이제 양수. 이제 슬슬 졸리네. 여기 막을 때 이제 여기로 끝납니다. 여기도 4-3이고 4치고 4-3 있죠? 왜 이제 오셨어요? 아, 옆으로 가야지.
제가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잠깐 정신줄을 놨네요.
방금 임진욱 기사님 인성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었어요.
정말요? 임진욱님 너무 잘생겼네요. 임진욱님 원빈이랑 닮았... 아, 다 제 칭찬하고 계셨구나.
<laughs> 지금 꿈꾸시나요?
<laughs>
아, 눕고 오시더니 제정신이 아니신데. 이쪽 두면 끝났죠? 빨리 해주세요. 뭔지 알잖아요.
끝났습니다. <laughs> 누가 끝났습니다.
제대로 요청하는데, 아, 거절했다. 바로 돌리면 만나겠죠?
그쵸. 이 판 막판 하죠.
아, 막판 할까요, 그냥?
예, 제가 진짜 죽을 것 같아가지고 내일 아침에 바로 또 방송해야 되니까 어차피
그러죠. 아, 그쵸. 내일 아침에 해야 되니까.
내일 아침에 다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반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강상민 초단이 내일
네, 진짜 아침 일찍 나가야 돼요.
8시에 나가야 되잖아요.
또 만났네. 이분 또 만났네요. 이번엔 4월 둘게요.
지금 1월인데요?
가쁜. <clears throat> 지금 시청자들 분들도 보다가 지치셨거든요. 보세요. 지금 가시잖아요.
<laughs>
가시잖아요. 비읍 비읍. 진욱팬님 진짜 가신다는 소리신 건가?
피곤하시면 어쩔 수 없죠.
네, 먼저 들어가시면 되죠.
저도 근데 진짜 피곤해가지고 잠깐 진짜 기절하고 왔습니다.
네. 아, 네. 어우, 말없이 보고 계셨구나. 네, 네.
사연님 먼저 들어가 보세요.
굿밤, 굿밤.
이건 근데
아, 너무 무난하게 뒀네요. <laughs>
흙이 좀 답답해지겠는데요? 잘하면.
그럴 수도 있겠다. 그렇지 않습니다. 흑승이에요. 일단,
예, 그쵸. 4월 6포인트 모양으로 시작했습니다.
네, 시작은 그 모양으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흑이 많이 좋아졌죠? 네, 여길 막아야 되거든요. 그럴 때 여기도 뭐 막을 수 있네요. 막을 수 있네요.
<laughs>
<laughs> 막을 수 있네.
개그친 건가요? <laughs>
<clears throat> 여기 둘 때 그냥 이쯤 갈게요.
예, 일단 넓게.
네.
<gasps> 어이, 7200님이 와, 94번째.
뭐야. 7200님. 어우, 네.
와, 열혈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7200님. 감사합니다.
아, 진욱팬님, 저 그래도 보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7200님.
저 그 내년, 아니, 올해 11월 14일 지나면 보실 수 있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어우, 수고하셨습니다. 아, 조용히 보고 계신 분들 되게 많으시구나.
감사합니다.
갑자기 약간 죄책감이 드네.
왜요? <laughs> 방중한다는 죄책감이요?
그쵸. 아, 이거는 이쯤 치겠습니다. 아, 잠깐만.
하지만 내일 더 좋은 수를 보여드리기 위해
그쵸. 내일 더 좋은 수를 보여드리기 위해.
충전을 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무조건 우막을 하겠죠.
이건 끝났습니다. 띈삼 치면 됩니다.
그러네요. 아예 끝났네요.
네, 왜냐면은 그냥 막았을 때 띈삼 치면은 가운데는 못 막아요. 이렇게 두거든요. 그래서 밑으로 띈삼을 칠 텐데 그럼 바로 VCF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치고 여기 치고 여기 치면 바로 VCF죠.
와우.
저 아직 안 죽었습니다. 안 죽었어요. 그러게요. 오늘 되게 많이 받으셨네요.
그러네요. 300개면은 와우.
와. 진웅님 인기가 날로 그냥 바로 두시네요. 이걸 못 보셨나 보다.
제 인기가 요 정도입니다.
그쵸. 인기가 점점 날로 갈수록 점점 발전합니다.
그쵸. 제 생일 전에만 전 10,000명 찍었으면 좋겠어요.
검토 아까 그거 보여드리고 끝내죠. 여기 밑으로 띈삼 치는 경우는 이제 그냥 안 맞고 4 치고
그쵸.
막을 때 위로 띈 4 치고, 아 뭐야, 착수가 안 돌렸네. 막을 때 여기 4 치고, 아 여기 4 치고 막을 때 이렇게 4, 3이죠.
그렇죠.
네. 나중에 잘 나가면은 6, 아, 순간 6봉을 했네. 아유 깜짝아.
뭐라고, 뭐요?
아니, 아니, 깜짝아.
<laughs> 시청자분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오늘 여기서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11월 후에 끝나고 오겠습니다.
둘째 주 목요일 아닌가요, 수능이?
그쵸, 맞죠?
둘째 주 그럼 그 다음날 한번 보는 걸로.
네. 네.
예, 형 나 수능 만점 맞았어. 예. 오케이.
9개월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9개월 후에 수능 만점 맞아서 온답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끝났습니다. 형님들 다들 구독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